검찰의 가짜 뇌전증 병역면제 수사 발표를 바탕으로 병무청이 병역면탈 예방 종합대책을 내놓았습니다. 4급에서 6급 사후 추적을 강화하고 데이터 기반 조기 경보 시스템도 구축합니다. 조용국 기자입니다.
병무청이 13일 내놓은 병역면탈 예방 종합대책은 뇌전증을 포함해 판정검사를 더 정밀하게 하고 면제자의 사후 추적을 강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우선 이번 수사에서 면탈 사례가 대거 적발된 뇌전증에 대해서는 대한뇌전증학회 등 전문가 자문을 거쳐 신체 등급 판정 기준을 보완하기로 했습니다. 뇌전증 환자 가운데 30%에서 40%는 MRI 진단에서 이상 소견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경우 병무당국은 소변검사에서 나타난 약물 농도 등을 근거로 치료를 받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번에 적발된 가짜 뇌전증 환자들은 바로 이 점을 노려 가짜 환자 행세를 한다든가 검사 직전에만 약물을 복용, 소변검사에 대비했습니다. 앞으로 병무청은 혈액검사를 추가해 꾸준히 약물 치료를 받았는지 확인할 방침입니다. 그러나 일주가량 단기로 약물을 복용해도 혈중에서 약물이 검출되므로 혈액검사만으로 가짜 환자를 100% 가려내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병무청은 뇌전증 감시가 강화되면 다른 질환으로 면탈 시도가 이어질 가능성을 고려해 병역 면탈 시도가 있거나 4급에서 6급 판정이 단기간에 증가한 질환은 중점관리 대상 질환으로 추가 선정하고 정밀한 검사가 필요한 대상자는 중앙병역판정검사소에서 신체 등급을 최종 판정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몇 년간 면제자에 대한 일제 사후 추적과 함께 병역면탈 통합 조기경보 시스템 구축에 나섭니다. 올해는 1단계로 병역면탈 의심자 데이터 추적 관리를 고도화해 병역이행 단계별, 질병별, 의사별, 지역별 이상징후를 분석해서 요주의 요인을 식별할 계획입니다. 내년에는 2단계로 병역면탈 조기경보 시스템을 구축해 4급에서 6급 판정자의 자격면허 취득 정보, 범죄 이력, 병역처분 변경 신청 이력 등 추가 정보로 종합 분석해 면탈 시도가 의심되는 인원을 조기에 파악할 방침입니다. 또 4급에서 6급 처분을 받은 연예인과 체육선수 등 병적 별도 관리 대상은 의사법조인 등 전문가가 참여해 병역이행 과정을 검증하고 병역 처분 후에도 병원 진료, 취업 사회활동 등 개인 이력을 일정 기간 추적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병역면탈 조장 정보 게시자, 병역 기피 감면 목적 도망자 등도 병무특별사법검찰 직무범위에 포함해 수사할 수 있도록 병역법과 사법경찰 직무법을 개정하고 온라인에서 병역비리 조장 정보 단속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매일TV 뉴스 조영국입니다.